안녕하세요. 자유미학입니다. 아, 오늘은 그라인더 사용할 때 어, 디스크날 잡아주는 용도로 사용되는 어, 와샤, 고정 와샤, 어, 만조라고도 하는데요. 오늘은 그 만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전동공구 없이 수공구로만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기에는 택배비가 너무 아깝, 아깝고 해서 어, 작업실에 굴러다니는 철물 부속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새 그라인더 살 때 같이 딸려오는 그 만조 푸는 전용 도구가 있는데, 아, 그것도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게 그 육각 타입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이 음, 바이스, 그리고 시중에 파는, 그러니까 철물점이나 인터넷에서 파는 건데요. 이게 한 개당 백 몇십 원 하는데 저는 이거 하나 살려니까 그냥 주시려고 해서 한 열 개 샀습니다. 열 개 사서 일단 하나 가지고 만들어 보고요. 그리고 같은 곳에서 흔히 보이는 볼트 가게에서 다 팔죠. 요거 두 개 다 철물점이나 볼트 가게에서 판매하는 겁니다. 요것도 한 몇십 원 해요. 삼십 원인가 사십 원. 이것도 하나 달라면은 그냥 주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냥 이것도 한 오십 개 샀고요. 일단 하나씩 필요하고요. 보시다시피 이게 음, 앞부분이 육각입니다. 시중에 저기 육각만조라고 파는 와샤하고 좀 비슷해요. 그리고 어, 요거는 미리 칼로 잘라놨는데요. 페이퍼 면으로 되어 있는 음, 미끄럼, 미끄럼 방지 테이프입니다. 요것도 잘라서 파는 거는 몇십 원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도 그냥 테이프를 자체를 쓸 일이 있어서 그냥 몇천 원 주고 롤로 샀습니다. 요거 잘라서 삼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잘라 놓으면 되고요. 두 개가 필요해요. 그리고 엠십 탭드릴입니다. 십 밀리미터. 그리고 흔히 다 가지고 계시는 모키 하나, 그리고 윤활제 없어도 됩니다. 그냥 있으니까 쓰려고 하는 거고요. 탭드릴로 탭 낼 때 이, 이 혹시나 이가 상할까봐 이 상하지 말라고 살짝 뿌려서 한번 쓰려고 윤활제는 가지고 있는 걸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바이스로 flange 와샤를 삼십 밀리미터짜리 물려주고, 그 다음에 탭드릴로 십 밀리미터 탭을 낼 거예요. 이 flange 와셔는 엠 십짜리가 나오질 않아서 이렇게 탭드릴로 십 밀리미터를 십 밀리미터로 넓혀야 됩니다. 그라인더가 이게 십 밀리미터입니다. 바이스에 물려서 충전공구 없이 간단하게 수공구로만 한번 충전 드릴이 있으면은 편하게 내실 수 있어요. 철가루에 손이 비일 수도 있으니까 장갑을 끼고 할게요. 아, 다 됐습니다.
자, 다 됐습니다. 그러면은 와샤에 십 밀리미터 탭을 냈으면 그 다음에는 어, 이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이 미끄럼 방지 테이프가 그, 그 대리석 계단, 돌계단 이런 데 붙이는 거라서 접착력이 엄청납니다. 이게 잘 안 떨어져요. 한번 붙으면은 쉽게 끈적거리지도 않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상와샤에도 됐습니다. 끝! 완성이에요. 이제 한번 날을 한번 물려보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절단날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전용 도구 없이도 그라인더 만조를 꽉 조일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 충전 공구에 이런 복사를 연결해서 충전 임팩으로 풀고 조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
날 흔들림도 없이 꽉 잡아줬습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